수도 없는 기도를 다니면서 고행을 느끼시는데 얼마 전에 저한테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 새로운 기도를 가보면 어떨까?
올해가 2023년 이 검은 토끼 아닙니까? 굉장히 지혜로운 토끼죠. 띠가 주는 지혜와 효원보살의 어떤 기도로서 영험함과 소원을 좀 이루어주기 위한 특급 작전. 나는 올해 정말 이렇게 제 마음이 이렇습니다라는 간절하신 분들을 채택을 해가지고 산행의 기도를 조금, 저는 사실은 태백산을 한번 하고 싶다는 생각은 늘 하고 있었어요. 특별한 기도를 신도분들하고 함께 이제 하려고 하는데,
혹시 언제쯤 가면 좋으실?
만물이 소생하는 시기에 뭐 3월, 4월, 5월 뭐 너무 계절의 여왕이기도 하지만 너무 좋지 않습니까?
3월, 4월 이런.
그 간절함과 함께 저랑 동행을 해서 기도를 드리면 그 소원사를 꼭 이룰 거라고 저는 호언장담 드리고 싶습니다.